사도행전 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스데반은 예루살렘 교회 집사입니다. 그는 설교 한 편을 남기고 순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의 설교는 그의 유언과 같은 그런 설교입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들었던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울이 옆에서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죽는 것도 바울이 보았습니다. 바울은 내가 뭘 전해야 되는가, 그걸 스데반으로부터 들었고 어떻게 죽어야 되는가, 그것도 스데반에게서 보았습니다. 스데반은 딱 한 편의 설교를 남기고 죽은 사람이지만은 그는 위대한 메시지를 남긴 거예요. 윌리엄 닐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스데반의 설교는 가장 정교하고 그리고 가장 능란한 그런 복음이었다, 이렇게 그의 설교에 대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스데반은 지금 은혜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청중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죽였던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서 예수님과 똑같은 죄목으로 율법을 허무는 자다, 성전을 모독한 자다, 신성모독죄로 걸려들어가지고 재판을 받기 전에 최후 진술이 바로 이게 설교였어요. 스데반은 지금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려고 한다기보다도 어떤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변론을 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자기에게 불리한 것은 말을 하지 않잖아요. 재판정에서 묵비권을 행사한다, 자기 방어권을 행사한다 이래가지고 말을 안 해요. 물어도 말을 안 합니다. 또 불리한 것은 더 입을 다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스데반은 이것이 사실이냐 이렇게 가야바가 물어요. 그럼 사실이 아니라고 말하든지 아니면 입을 다물든지 그래야 되는데 얼마나 긴 말로 자기를 변론하는지 자기가 이제까지 해왔던 모든 말들과 행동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오히려 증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증명할수록 점점 죽음에 가까이 가는 겁니다. 불리한 거예요. 빠져나갈 구멍도 만들지도 않아요. 물을 타가지고 이걸 좀 희석시켜서 그렇게 만들지도 않아요. 더 아주 선명하게, 더 분명하게 자기가 이제까지 전했던 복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이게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보면은 이 스데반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자기가 이미 알고 있는 말씀에 대하여 얼마나 큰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그걸 이 스데반의 모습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스데반이 얘기를 하는데, 스데반이 성경 얘기를 지금 하려고 입을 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스데반 앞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전문가입니다. 다 알고 있어요. 그런 내용들을 알고 있는데 그 뜻이 무엇인가를 모르는 거예요. 내용을 안다는 것과 그 뜻을 아는 건 다릅니다. 내용을 안다는 것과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는 건 달라요. 성경을 100번을 읽어도 그게 어떤 의미인가를 모르면 그건 지식에 불과한 겁니다. 이 공회원들은 성경 전문가들이고 그들은 성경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고, 그들에게 스데반이 성경 얘기를 시작하는 건 당신들이 알고 있는 그 내용이 뭔지를 아느냐, 그 말씀이 누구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인지를 알고 있느냐, 그 주인공이 누구냐, 그걸 지금 스데반이 밝히려고 이 성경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그때 청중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그랬어요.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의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도 7장 54절에 보면 그들이 마음에 찔렸다고 그랬어요. 이 말은 똑같아요. 우리가 어찌할꼬 마음에 찔린 거예요. 양심의 가책을 받은 거예요. 아, 우리가 메시아를 죽였구나, 이런 생각도 한 거예요. 그런데 귀를 막았어요. 내 생각을 굽히지 않겠다는 거예요. 귀를 막고 어떻게 했느냐? 일제히 달려들어가지고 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똑같이 찔림을 받아요. 한쪽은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한쪽은 자꾸 찔리니까 귀를 막고 더 강팍해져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 앞에 어떤 반응을 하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레위기, 민수기, 그 다음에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걸 쭉 이제 펼쳐 놓는 거예요. 설계도처럼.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결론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그 구약 성경이 뭘 가리키고 있는가 하는 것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성경은 구원사입니다. 구원의 역사예요. 재밌는 얘기가 아니고 그 구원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그리스도인 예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은 그걸 분명하게 짚고 지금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첫 번째 그가 입을 연 것이 누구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귀를 기울여요. 왜냐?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아브라함의 자기들이 후손이라는 게 너무나 자랑스러운 사람들인데 아브라함 얘기를 하니까 듣기 시작합니다. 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또 하나의 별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벗입니다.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과 언제나 함께 동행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시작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강을 건넙니다. 아브라함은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한 장도 주신 적이 없어요. 정착지가 어디라는 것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오래도록 6절에 보면 나그네로 살 거다. 오히려 나그네가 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어떤 분명한 지명이나 어떤 지역을 주님이 말씀해 주지 않았는데도 인도해 주겠다. 나를 따르면 약속을 지켜주겠다. 그 약속만 믿고 아브라함은 자기 본토, 자기 아버지 집을 떠난 거예요. 이 세상에서 제일 편한 데가 어디예요? 아버지 집이잖아요. 내가 나서 자라난 곳, 그곳에 가면 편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고향을 찾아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70년 동안 살았던 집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시작은 떠나야 가능합니다. 떠나야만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계속해서 유목민의 생활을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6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함으로 그 본향은 바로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바라보는 곳은 어디냐? 하늘이었어요. 이 땅이 아니고. 자기가 나그네로 살다가 갈 곳이 어디냐? 하늘에 있는 성이라고 그는 생각하고 살았어요. 어디 좋은 정착지가 있어서 거기다 뭐 집 짓고 자리 잡고 그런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는 자기 자신이 나그네라는 사실, 이 땅이 자기 본향이 아니라는 사실, 그걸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만 이제 100살이 돼가는데 그때까지도 하나님이 자기 약속을 주장하는 거예요. 내는 이맘때면 자식을 줄 거다. 그러니까 그때는 아멘이 안 나오고 웃음이 나왔어요. 아브람도 웃었고 사라도 웃었어요. 사라가 웃으니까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네가 왜 웃느냐 그랬어요. 안 웃었는데요.
그러니까 크게는 웃지 않고 속으로 웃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약속이 늦춰지니까 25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얘기하면 웃음이 나올 정도가 됐어요. 잠깐 그런 적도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로마서 4장에 보면 그 얘기가 잘 나와 있어요. 바랄 수 없는 중에 아브라함은 바랐다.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바로 부활의 신앙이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을 때 그 제물로 왜 바쳤느냐? 살릴 줄 믿고 바쳤다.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아들도 바쳤고 비록 아들을 바칠지라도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많아질 걸 믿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대단한 믿음이에요. 씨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 씨를 그냥 없애버리라고 하니까 없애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 그게 믿음이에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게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보는 것처럼 믿는 게 믿음입니다. 현실을 뛰어넘어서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지금 스데반이 이 아브라함을 얘기하면서 강조하는 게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은 동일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갈라디아서에 잘 나와 있잖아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과 동일하다. 왜냐? 아브라함은 앞으로 자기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믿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산 사람이고, 우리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동일한 믿음이다. 다른 믿음이 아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안다면 너희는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게 사도들과 스데반이 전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 얘기가 9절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요셉은 12형제 가운데 11번째입니다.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인 라헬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어떤 자식보다도 야곱은 요셉을 사랑했어요. 자기 형들이 시기해가지고 요셉을 팔았습니다. 그는 애굽의 노예가 됩니다. 감옥에도 갑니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가 총리가 되고 이 애굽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 그때 가나안 땅에서 흉년이 들어가지고 한 가족이 곡식을 얻으러 오는데 그게 바로 자기를 팔아먹은 자기 형들이었어요. 처음에는 형들이 요셉을 몰라봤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딱 보니까 알았어요. 나중에 형들이 말합니다. 살려달라고. 왜? 동생이지만 그는 이미 애굽이라는 대제국의 총리예요. 말 한마디면 끌려가서 죽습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말해요? 우리 가족이 어려울 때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먼저 이 땅에 보낸 겁니다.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말라고.
탄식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고. 나도 살고 우리 가족도 살지 않았느냐고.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스데반이 보여주고 싶은 것은 뭐예요? 스데반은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원수된 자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그 사랑을 보여주고 싶은 그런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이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16절에 보면은 결국 야곱은 애굽 땅에 묻히지 아니하고 가나안 땅으로 그 뼈가 묻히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도 자기가 죽을 때, 이 땅을 떠날 때 우리 민족이 내 뼈도 같이 떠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죽습니다. 야곱도 그 땅에다 뼈를 묻지 않고, 요셉도 애굽에서 성공한 사람이지만 장례를 치르려면 얼마나 크게 치르겠어요? 멋진 무덤을 만들려면 얼마나 화려하게 만들겠어요? 그런데도 요셉은 내가 죽으면 묻어두었다가 우리 후손이 이 땅을 떠날 때 이걸 가지고 떠나라. 우리도 뼈를 가지고 살잖아요. 그런데 뼈라고 하는 건 죽으면 다 썩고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음은 뭐냐 그래. 내가 진정으로 뼈를 묻을 곳은 이 땅이 아니고 아버지의 약속한 땅이다. 아브라함이 묻혔던, 이삭이 묻힌 그 땅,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이 믿음의 사람들은 뼈를 묻되 하나님의 나라에 묻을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영원한 하늘을 바라보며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여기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겜으로 옮겨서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 은으로 값을 주고 산 그 무덤에다가 장사를 지내게 되었다. 성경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우리가 그런 지혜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분명히 만나는 그런 귀한 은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이 누굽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을 아브라함이 가르쳐 주었고 그것을 요셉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뼈를 묻을 자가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에 있을 자임을 알고 언제나 그 발걸음으로 유목민이요 나그네로 분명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걸음을 잘 걸어가는 그런 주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